라이딩을 즐기다 보면 가장 먼저 손이 가는 장비가 바로 헬멧이죠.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인기와 기능을 모두 잡은 헬멧 4가지를 모아 소개해드려요. 오프로드부터 full face, modular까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제품들이고 통풍 안전성 착용감 같은 핵심 요소도 꼼꼼하게 챙겨졌습니다. 거기에 기간 한정 특가까지 붙어있어 라이더라면 꼭 눈여겨볼 제품들이에요. 어떤 스타일이든 만족할 만한 선택을 찾으실 거예요. 첫 번째 GSB XP22 랠리 헬멧. 첫 번째 제품은 GSB XP22 랠리 헬멧입니다. 딱 보는 순간 오프로드 느낌이 확 올라오는 디자인이죠. 넓게 뻗은 챙이 햇빛을 적당히 가려주고 비포장도로 달릴 때 흙먼지가 튀어도 시야가 훨씬 안정적이에요. 이 헬멧의 강점은 통풍이에요. 앞쪽에서 공기가 들어와 위 뒤쪽으로 빠르게 밀려나가면서 내부 열기를 금방 식혀줍니다. 여름 라이딩에도 숨막히는 답답함이 훨씬 덜해요. 자외선 차단 기능도 있어서 장거리 달릴 때 눈 피로가 줄고 외관 라인은 고속에서 머리 흔들림을 줄이도록 설계돼 있어 피로감이 확 줄어듭니다. 내부 패드는 부드럽고 얼굴을 안정적으로 감싸줘요. 탈부착도 가능해서 관리가 간편하고 땀 많이 나는 라이더에게도 실용적입니다. 오프로드 장거리 사계절 모두 무난하게 커버하는 믿고 쓰는 랠리 스타일 헬멧이에요. 두 번째 CYRIL 플립업 헬멧 듀얼 바이저 블루투스 슬롯. 두 번째는 CYRIL 플립업 헬멧입니다. 여기에 블루투스 장착 슬롯이 있다는 게 가장 실용적인 포인트예요. 요즘 라이딩하면서 내비 안내나 음악 듣는 분들 많죠? 장치가 매끄럽게 들어가니 외관도 깔끔하고 사용도 편해요. flip-up 구조라 턱 부분을 위로 올리기만 해도 숨이 확 들어오고 신호 걸린 사이 물 마시거나 간단히 대화할 때 정말 편리합니다. 듀얼 바이저는 강한 햇빛을 바로 차단해주니까 눈부심이 확 줄어드는 게 체감돼요. 외부 바이저는 넓은 시야를 확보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요. 쉘 디자인은 바람을 부드럽게 흘려보내서 고속에서도 소음이 덜하고 흔들림을 줄여줘요. 내부 패드는 얼굴을 포근하게 잡아주는 구조라 착용감이 좋고 탈부착 가능해서 세척도 쉬워요. 출퇴근부터 장거리까지 편리함 중심 라이딩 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구성입니다. 세 번째 ORZ modular flip 헬멧. 세 번째는 ORZ modular flip 헬멧이에요. flip-up 구조가 단단하게 올라가고 내려와서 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안쪽에는 sun visor가 들어있어서 해 뜨거운 날엔 선글라스처럼 바로 내렸으면 되고 필요 없으면 스위치로 쓱 올리면 끝이라서 정말 편해요. ABS 쉘은 가벼우면서 튼튼한 구조라 오랜 시간 써도 머리 피로가 덜해요. 외관 라인이 바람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도록 설계돼서 고속에서 흔들림이나 압력받는 느낌이 적습니다. 통풍구는 앞 뒤 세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어 내부의 공기순환이 빠르게 일어나 답답함이 확 줄어요. 내부 패드는 피부에 닿는 느낌이 부드럽고 고정력도 좋아요. 탈부착이 가능하고 관리가 쉬워 오염되기 쉬운 여름철에도 부담 없어요. 전체적으로 쓰기 쉽고 편하고 기능 배치가 직관적이라 누구나 편하게 쓰는 flip-up 느낌이에요.
네 번째, 스트리트 그래피티 풀페이스 헬멧. 네 번째는 스트리트 그래피티 풀페이스 헬멧입니다. 외관이 한눈에 들어오는 스타일이라 도심에서 달리면 존재감이 확 살아나요. 그래피티 느낌의 강렬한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라이딩도 패션이다 생각하시는 분들께 특히 잘 맞아요. 기능도 스타일만큼 강합니다. 쉘 구조가 바람 저항을 줄이는 형태라 고속에서 머리가 흔들리지 않고 피로도가 확 줄어요. 넓은 시야의 바이저는 낮에도 밝게, 밤에도 안정적인 시야를 확보해줘요. 내부 패드는 얼굴을 안정적으로 감싸 흔들림을 잡아주고 착용감이 꽤 탄탄해요. 통풍 시스템도 단단하게 잡혀 있어서 내부 열기 빠지는 속도가 빠르고 장시간 착용해도 덜 답답해요. 디자인과 안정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라이더에게 딱 맞는 도심형 퍼포먼스 모델입니다. 라이딩 스타일이 다 달라도 좋은 장비에 대한 마음은 모두 같죠. 오늘 보여드린 헬멧들은 성능과 디자인, 가격 매력까지 모두 갖춘 제품들이라 선택의 폭을 넓혀줄 거예요. 아래에 각각의 링크와 가격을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으니 편하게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던 분들은 혜택이 끝나기 전에 꼭 챙겨가세요. 앞으로도 믿고 참고하실 수 있는 유용한 라이딩 아이템들만 골라 소개해드릴게요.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세요.